싱가포르 한 주간 뉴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뎅기 환자 수가 70%가량 줄어들긴 했는데요. 지난 한 주간만 532명의 뎅기 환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매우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조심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확진자 중에서 중학생 1명, 초등학생 1명이 있었는데요. 두 아이 모두 10월 2일 날 학교를 마지막으로 나왔고 자가격리를 하면서 10월 3일 날 바로 테스트를 했었대요. 그때 테스트했을 때는 결과가 음성으로 나왔는데 나중에 코로나 증상이 생겨서 다시 검사를 했더니 그때는 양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10월 14일 확진자 명단에 포함이 되었는데요. 아마 가족 중에 누군가가 확진돼서 자가격리하고 있던 중에 처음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오고 자가격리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 몸에 이상 증상이 생겨서 다시 검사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이번 케이스만 봐도 걸리자마자 검사하면 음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요. 14일 동안 격리 없이 싱가포르로 들어오게 해주는 거를 점점 이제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 이런 케이스를 보면 이걸 계속 해도 되는지 약간 걱정이 됩니다. 또 걱정되는 케이스도 있었는데요. 인도 남성이 코로나에 걸렸는데요. 교육용 취업증 소지자라고 해요. 9월 25일에 싱가포르 도착하자마자 전용 시설에서 격리를 하면서 테스트를 했는데 그때는 음성이었대요. 10월 9일 날 격리를 마치는데 그때부터 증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근데 증상이 나타났는데 검사를 받진 않았나 봐요. 그리고 10월 12일 날 인도로 돌아가기 전에 출국 전 검사를 받는데 그때 양성 반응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럼 10월 9일부터 증상이 나타나서 10월 12일 날 인도 돌아가기 전까지 그 기간 동안은 증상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검사를 안 받고 계속 활동을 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신문기사에 의하면 그 기간 동안 대부분 그냥 호스텔에 머물러 있었고 딱 하루 NUS 빌딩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딱 하루 NUS 빌딩을 방문하기 위해서 입국을 한 건지, 그리고 NUS 방문한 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다 검사를 한 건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밝혀주지 않아서 조금 답답한 면이 있어요. 그리고 싱가포르하고 홍콩하고 Air Travel Bubble을 시작할 건데요. 이거를 하게 되면 음성만 나오면은 이제 여행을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 참 이기적인 게 이렇게 다른 나라한테 자꾸 오픈을 하는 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 살면서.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또 한국하고는 이런 Air Travel Bubble이 빨리 체결이 돼서 14일 격리 없이 한국과 싱가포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또 이런 마음이 듭니다. 이 홍콩과 Air Travel Bubble은 싱가포르에 살거나 홍콩에 살고 있는 사람들 혹은 최소한 14일간 그 나라에 머물렀던 사람들은 국적이나 연령에 관계없이 모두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 홍콩에서 싱가포르에서 기숙사에 살고 있는 해외 노동자들은 제외를 시켜달라고 했대요. 양측을 오가는 항공편 수에 대한 쿼터가 있을 예정이지만 아직 숫자를 공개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싱가포르나 홍콩에 가기 전에 테스트를 며칠 전에 해야 되는지 이런 디테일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대요. 출시 날짜와 신청 방법 등 구체적인 실행 내용은 추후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싱가포르는 인도네시아와도 그린레인을 체결해서 10월 26일부터 실시된다고 합니다. 주요 사업이나 공식적인 목적을 가지고 양국을 오가는 사람들은 이제 음성 결과만 있으면 격리 없이 일정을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싱가포르 교통부 장관이 세계 항공산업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부터 회복하고 그리고 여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려면 최소 2년이 걸릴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국경을 개방하도록 돕기 위해 가장 효과적인 게 백신을 빨리 개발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항공 분야를 되살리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한다라고 얘기했고요. 그 일환으로 테스트를 늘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싱가포르는 하루에 3만 건 정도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11월쯤에는 4만 건까지 테스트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행과 전염병 통제 사이에 균형을 잡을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 여행을 점점 늘릴 것 같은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GST를 올린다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내년에는 GST 7%를 유지하겠다고 했는데요. 싱가포르의 장기적인 미래 확보를 위해서 세입이 필요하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무기한 연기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아마 내년 말이나 내후년쯤 되면 GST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부총리에 의하면 개인과 가계가 수집한 GST의 60% 이상이 싱가포르에 거주하는 외국인, 관광객, 그리고 상위 20%의 가구에서 나온대요. GST 인상을 무기한 연기하는 것은 이들 단체로부터 추가 수입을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나 관광객이나 상위 20% 사람들로부터 추가 수입을 걷어들여서 싱가포르인들의 생활을 개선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외국에 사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세금은 다 내는데 이런 코로나 같은 사태가 발생하니까 외국인한테 돌아오는 혜택은 전혀 없습니다. 전부 싱가포르인들한테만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싱가포르 국회에서 한 야당 의원이 자율주행차나 AI 등 이런 산업들이 싱가포르에 부족한 기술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렇다고 이런 산업 때문에 숙련된 외국인 기술자들을 계속 외국에서부터 싱가포르로 오게 해서 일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5년 단기 비자만 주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5년 단기 비자를 주고 그 사이에 싱가포르인들이 그런 기술들을 익혀서 그 후에는 싱가포르인들이 그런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게끔 하자. 만약에 5년 안에 안 되면 조금만 더 비자 연장을 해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본인이 싱가포르 가서 5년 동안만 일할 줄 알면 과연 이 비자를 가지고 싱가포르 와서 이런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을까? 싱가포르에는 필리핀, 인도네시아, 미얀마 등에서 온 가사 도우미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분들은 원래 한 집에 고용되면 그 집에서만 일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고용주가 가끔 이제 다른 일도 시키는 거예요. 내 가게에 가서 일을 하라라던가 아니면 내 아들의 가게에 가서 일을 하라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게 이제 불법이라는 거예요. 현재 행정재정상 벌금이 1만 달러로 제한돼 있지만 최종 벌금은 침해의 심각성과 위반 행위의 횟수를 고려해서 결정된다고 얘기가 되는데요. 2017년부터 2019년까지 매년 16명의 고용주가 3,300달러에서 24,000달러의 벌금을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처음에는 경고를 한대요. 이런 게 발견됐을 경우에. 왜냐면 이게 어떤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일단 경고를 하고 넘어가는 케이스가 많았는데 앞으로는 이게 경고를 하지 않고 바로 그냥 벌금을 내야 하는 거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한 대기업의 인공지능 기술센터장이 대부분 콘텐츠가 2년 안에 쓸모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학생들은 기술과 특정 도구에 집중하는 대신 배우는 법을 배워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술은 매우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당신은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을 계속 배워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요. 배워야 할 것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방법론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박사는 대학생들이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AI 등의 분야에서 심층 기술력을 키워야 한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10월 10일부터 10월 18일까지 진행되는 AI 관련 워크숍이었는데요. 한 패널은 학생들한테 AI 분야에서 일을 찾아서 할 때 학력보다는 그 사람의 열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쪽 분야에서 대부분 성공한 기술자들이 computer science background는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다. 단지 그 사람들은 훨씬 더 열정이 많은 사람들이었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싱가포르 총리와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상무부회장이 주재한 가상기공식이 열렸는데요. 싱가포르에 현대의 28,000 평방미터의 시설이 생길 건데요. 현대차가 개발하고 있는 여객용 드론 전용 랜딩 패드를 갖추고 태양광과 수소 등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고객들은 휴대폰으로 전기차를 주문을 하고 맞춤 제작을 할 수 있고 주문이 확정되면 생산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현대차는 특히 난양공대와 손잡고 고객이 자동차를 맞춤 제작할 수 있는 스마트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고요. 고객들은 이 센터에서 자동차가 조립되는 것을 지켜볼 수 있다고 합니다. 차량 배송이 준비가 되면 고객이 차량을 시운전할 수 있는 620m 스카이트랙으로 이동하게 된다고 합니다. 스카이트랙은 7층짜리 시설 꼭대기에 위치할 것이고요. 현대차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로봇공학 등 다양한 첨단 제조 및 물류 시스템을 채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현대차는 또 소비자가 절반의 비용을 부담할 수 있는 배터리 없이 전기차를 구입해서 현대에서 이 배터리를 빌려주는 서비스형 배터리 시범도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전기차 비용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내년 2월부터 1.5kg 이상 드론을 조종하는 모든 성인들은 자격증을 따기 위해 훈련을 받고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될 건데요. 처음 위반하면 2년 이하의 징역, 5만 달러 이하의 벌금 또는 두 가지 모두 다 해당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5년 이하의 징역, 10만 달러 이하의 벌금 또는 둘 다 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훈련을 받고 시험을 쳐야 하고 이러한 금액들은 각 시험 센터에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될 거라고 해요. 16살 이상만 응시를 할 수 있고요. 16살 이하가 응시할 경우에는 16살 이상 드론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꼭 같이 supervisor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현재는 자격증까지 요구되지는 않고 있지만 250g 이상 되는 모든 드론은 싱가포르 민간 항공청에 등록을 하고 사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싱가포르 가정에서 감시 카메라를 쓰는 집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거기에서 찍힌 영상들이 어떤 불법 사이트에서 발견이 됐다고 해요. 옷을 제대로 입고 있지 않은 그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 있다고 하는데요. 해커들이 해킹을 해서 집안에서 찍혀지고 있는 그런 영상들을 이제 불법 사이트에 옮긴 거예요. 보통 쇼피나 라자다나 큐텐 같은 데서 팔고 있는 카메라들을 검색한 결과 대부분 중국 제조사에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였대요. 근데 이런 장치에는 문제가 있는데 기본 암호밖에 없거나 암호가 아예 없거나 사용자가 자신의 구글 드라이브 또는 이동식 저장 하드웨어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이 없다고 합니다. 이런 카메라들은 가격이 저렴하고 사용이 쉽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거를 많이 구매를 했대요. 사람들이 가정용 감시 카메라를 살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평판이 좋은 셀러에서 카메라를 선택하고 사용자가 자신의 암호를 설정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품과 함께 제공되는 기본 암호는 절대 사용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많이 근무들 하시는데요. 그럼 아무래도 노트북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미팅이 끝난 다음에 그냥 노트북 펼쳐준 대로 그냥 놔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거는 위험하냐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대부분의 노트북에는 사용자 액세스와 암호 관리를 포함한 기본 보안 기능이 이미 활성화된 운영 체계가 있어서 해킹이 쉽지가 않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메일 같은 거 와가지고 잘못 클릭하면 악성 코드가 노트북에 깔려가지고 해킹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노트북에 달릴 카메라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 카메라에다 스티커를 붙여놓거나 아니면 아예 노트북을 덮어놓으라고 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카메라도 마찬가지인데요. 기본 보안 기능과 개인정보 보호 설정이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해킹 가능성이 적지만 역시나 이상한 메일을 클릭해서 악성 코드가 깔리는 경우에는 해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법으로 무언가를 다운로드 받을 때 악성 코드가 같이 다운로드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주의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모바일 앱들이 사용자의 온라인 및 소셜미디어 아이디와 위치와 같은 민감한 정보에 대해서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앱들은 심지어 마이크와 카메라 기능에 접근하려고 한다면서요. 스마트폰 유출은 이러한 허술한 모바일 앱을 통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핸드폰 설정에서 보시면 내가 다운받은 앱에서 어떤 기능을 요청했는지 보일 수 있고, 그리고 그 기능을 차단할 수가 있거든요.
새벽 5시에 비바람이 몰아치자 6층 높이의 나무가 쓰러지면서 5대의 차를 파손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보타닉 가든에서 한 가족이 산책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돌풍이 몰아치면서 커다란 나무가 쓰러져서 어머니가 사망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동남아시아 나무들이 뿌리가 내려가는 속도보다 위로 자라는 속도가 커서 비바람이 몰아치면 쓰러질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씩 돌풍이 몰아치거나 비바람이 불거나 할 때는 커다란 나무가 있는 장소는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사 도우미가 우빈섬의 동료들과 자전거를 타러 갔다가 머리가 깨지는 사고를 당해서 지금 중환자실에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더워도 자전거를 탈 때는 꼭 헬멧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가끔 공원 같은 데 가면은 아이들 자전거 타는데도 옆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쌩쌩 지나가는 어른들이 있거든요. 잘못해서 부딪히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른이건 아이건 그냥 자전거를 탄다? 그럼 무조건 헬멧을 쓰는 걸 습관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Cruise to Nowhere 이런 거 누가 이용을 할까 했거든요. 그런데 5일 만에 6,000명이 넘게 부킹을 했다고 하고요. 싱가포르 에어라인 기내식 체험하는 것도 30분 만에 900개가 넘게 팔렸다고 합니다. 이건 역시 제 예상을 뛰어넘은 건데요. 저는 이코노미 기내식이 좋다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게 50불이고 프리미엄 이코노미가 90불, 비즈니스가 300불이라서 나 같으면 저 돈으로 그냥 좋은 레스토랑 가서 먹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예약을 하셨더라고요. 혹시 그분들은 어떤 이 항공산업을 돕기 위해서 예약을 하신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